먼저 점심시간이 훌쩍 지냈는데도 불구하고 퇴임 인사를 의전단상에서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또 평소에 많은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신 반대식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요새 제가 이 세월이 참 빠르다 그런 것을 실감을 합니다. 엊그제 신규 임용된 것 같은데 벌써 삼십칠 년이라고 세월이 흘렀습니다. 긴 세월 동안 대가 없이 명예스럽게 퇴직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시고 또 성원을 보내주신 금민호 시장님, 그리고 어려운 고비마다 함께 의논하면서 서로 위로와 협조를 아끼지 않으신 우리 동료 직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. 저는 며칠 후면은 이 정들었던 이 거제시 이 울타리를 벗어나서 황야로 나갑니다. 새로운 세상에 대한 설레임도 있고 또 기대도 있고 약간의 두려움도 있습니다. 그러나 자연 신분으로서 그동안 공직 생활을 하면서 받은 많은 사랑, 보답하는 차원에서 베풀고 봉사하면서 제이의 인생을 멋지게 보람차게 살아가겠습니다. 그리고 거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시정과 의회 발전을 위해서 변함없이 힘을 보태겠습니다. 그리고 공직을 떠나면서 이 저의 작은 눈으로 본 소회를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. 우리 시나 의회나 어, 공동으로 지향하는 목표는 같을 것이라고 봐집니다. 그러나 특정 사안에 대해서 보는 시각 차이도 있고 또 견해도 달리 할 수 있습니다만은 상호 존중하고 역지사지의 자세에서 과연 전체 시민이 무엇을 원하는지 큰 틀에서 봐주시고 열린 마음으로 시정 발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희망을 합니다. 무술년 새해 여러분 모두 소원 성취하시고 건강과 가정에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공직의 마무리 인사를 이 귀한 본회의장에서 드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반대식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동안 삼십오 년 칠 개월 동안의 공직을 이제 마무리하고 집으로 갑니다. 그동안 괴롭고 아픈 일도 있었지만 보람 있는 일도 많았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 정말 물심양면으로 도움 주신 우리 권민호 시장님, 셀준 부시장님을 비롯한 국소장님, 우리 실과장님, 동료 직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왜 우요?